우와, 잘했다.
짜잔!
이응.
됐다!
됐다.
여기 안 그러네.
응. 여기 그려봐, 이제. 옆으로, 위로, 옆으로, 아래로. 옳지, 옳지. 이게 연.
야!
음, 옳지. 밑에. 여기 밑에 안 했잖아. 아래로, 옆으로, 쭉. 우와, 연. 위에. 그건 없는데? 어, 했네, 했네. 어이, 고마워, 미안해. 니은. 우와, 위에만 하면 된다, 이제. 이름, 연준, 준이야, 이게 준.
응.
여기 안 했다.
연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연준이 끝에. 우와, 김연준! 그건 안 그리는 거야, 연준아. 그건 네가 그린 거잖아.